안녕하세요. 서른다섯 살 돌식녀예요. 결혼 생활 삼 년 만에 이혼하고 이제 일 년 됐지요. 추석을 보내다 보니 그때 일이 생각나 제 이야기 좀 해보려고요. 이혼을 결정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물론이고 영원히 내 편이길 바랬던 남편마저 실은 상종 못할 인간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자 그때부턴 더는 한시도 같이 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시댁 열 번 가면 친정은 겨우 한 번이나 가는 정도였는데도 조금만 서운한 기색을 내비치면 오히려 저더러 네 가족 내 가족 따진다고 치사하다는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데도 저는 왜 그걸 참고만 있었는지. 아무튼 남편과는 아주 우연한 기회로 알게 된 후 인연이 다 연애를 시작 결혼까지 한 케이스입니다. 저는 나고 자란 건 서울인데 서울이 여러 가지로 물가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가게는 지방에 차렸습니다. 그리고 가게를 차리면서 집까지 한 동네에 장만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있는 돈 없는 돈 싹싹 긁어 야심차게 가게도 차리고 집도 장만했는데 얼마 안 가서부터 코로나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남편하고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도무지 제가 뭘 해갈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더러 내가 돈은 없고 집은 있으니 내 집에 들어와서 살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모아둔 돈은 일단 그냥 가지고 있다가 다음에 이사를 간다던가 어디 목돈 들어갈 일이 있을 때 쓰자면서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단순했습니다. 매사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넘어간 것도 문제였고요. 특히 시댁이 한 동네에 있다는 걸 그땐 왜 그렇게 개의치 않았는지. 만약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때의 제 자신을 몇 대라도 때려주고 싶은 심정이에요. 결혼 후에도 한동안 가게는 여전히 상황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버는 것도 얼마 안 되었지만 그나마 가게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제외하고 나면 정말 얼마 남는 게 없었죠. 그러니까 하루는 남편이 저더러 가게에 투자할 게 있으면 투자하고 사람도 써가면서 장사하라고. 생활비 정도는 자기가 버는 돈으로 충당해도 된다면서 너무 신경 쓰지 말라나요? 그리고 그땐 그런 남편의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그래도 내 생각해주는 건 이 사람밖에 없구나 싶었으니까요. 물론 지금에서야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렇게 고마워할 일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막말로 이유가 어찌됐건 저는 집이라도 들고 결혼했지 남편은 돈 얼마 모아놓은 거 있다고. 그 이유 하나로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해오고 맨몸으로 장가를 왔으니까요. 그러니 어찌 보면 생활비 정도는 남편이 혼자 낼 수도 있는 거였는데 아무튼 그때는 이런 생각은 못하고 그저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그 때문인지 언젠가부턴 남편한테 괜히 눈치가 보이고 미안했었죠. 그래서 남편이 주말마다 시댁에 같이 좀 가자고 하면 군말 없이 따라가곤 했는데 언제부턴가 다른 식구들은 다 노는데 저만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니까 가뜩이나 장사하느라 일주일에 하루밖에 못 쉬는데 그 하루를 왜 시댁에서 보내야 하는 건지.
부당하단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매주 주말마다 시댁에 가는 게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고 오는 것도 아닌데 그게 왜 힘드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시댁에 가는 만큼 친정에도 한 번씩은 가자고 했더니 저희 친정은 너무 멀다면서 싫은 티를 대놓고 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후로 몇 번의 언쟁 끝에 어쨌든 남편이 친정에 같이 가주기는 했습니다만 정말이지 하다못해 저희 부모님한테 말 한마디 먼저 거는 법이 없었어요. 그저 저희 어머니가 차려주는 밥 받아처먹고 넋놓고 티비 보는 게 다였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두세 번 정도 저희 친정에만 가면 늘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정 떨어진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턴 속된 말로 이꼴 저꼴 다 보기 싫어서 혼자 친정에 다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하루는 생활비를 운운하더라고요. 그래서 두말 않고 그때부턴 남편하고 똑같이 부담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생활비라고 백만 원 내놓으면 저도 백만 원 내놓는 식으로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사라지니 허구한 날 시댁에 가자는 남편의 요구도 당당히 거절할 수 있었죠. 아무튼 그러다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진 건 작년 추석이었습니다. 좋은 회사는 명절이면 돈을 준다던데 저희 남편은 늘 선물 세트를 받아오곤 했어요. 왜 마트에서 파는 참치 세트 같은 거 말이죠. 그리고 작년엔 스팸이었어요. 퇴근한 남편이 명절 선물이라며 스팸 세트를 식탁 위에 올려놓는데 문득 지난해에도 스팸이었던 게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정말 별 생각 없이 올해도 또 스팸이네 하고 한마디 했거든요. 맹세코 어떤 악의도 없이 한 말이었어요. 그런데 어째선지 남편이 갑자기 열을 내면서는 너는 뭐 이런 거 받아올 데나 있냐며 짜증을 내대요. 받아오면 그냥 고맙다 하고 먹으면 될 것을 괜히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면서요. 그리고는 자기가 그나마 안정적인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제가 마음 놓고 장사를 하는 거라며 당장 자기보다 돈 얼마 더 번다고 기고만장하지 말라며 방으로 들어가는데 생각지 못한 남편의 반응에 당혹스러웠습니다. 스팸을 스팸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사람을 열받게 만들 줄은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이후로도 며칠 동안 저한테 말도 안 걸고 말 그대로 개무시를 했어요. 그리고 그런 남편을 보고 있자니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제가 뭘 잘못한 건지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문제라면 남편 본인이 느낀 남들이 명절이라고 현금 보너스 받아올 때 자기는 스팸을 받았다는 자격지심이 문제였던 것 같은데 그게 제가 사과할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남편을 없는 사람 취급하고 개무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의 냉전은 결국 아무런 진전 없이 추석 연휴까지 이어졌지요. 추석 연휴가 시작되면서 화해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괜찮은 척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과까지는 아니라도 남편이 먼저 물어보면 못 이긴 척 시댁도 가고 그럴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뭐가 그렇게 화가 난 건지 시댁마저 혼자 가대요. 게다가 그 와중에 회사에서 받아온 스팸 세트 챙겨가는 모습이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기껏 현관 밖을 나서면서 한다는 말이 통보하듯 나 먼저 엄마 집에 가 있는다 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 먼저 어머님 댁에 가 있을 테니 너도 곧 따라오란 뜻으로밖에 들리지가 않았죠. 그런데 그깟 스팸 소리 하나로 며칠 동안 절 개무시한 인간이 시댁까지 혼자 가서는 퍽이나 저에 대해 좋은 소리를 하겠어요. 분명히 다 자기 편이다 생각하고 저만 정신 나간 여편네로 만들어 놓을 게 뻔했죠. 그런데 그런 자리에 제가 미쳤다고 뭐하러 가나요? 그래서 결국 시댁에 안 가고 저도 친정에 갔어요. 그랬더니 열두 시쯤 되자 남편한테 전화가 오대요. 어머니 아버지 식사하셔야 되는데 안 오고 뭐하냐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듯 화를 내면서 말이죠. 어이가 없어서 설거지 해줄 사람 없다고 식사 못하는 건 아니지 않냐. 나는 지금 친정이니까 나 빼고 식사하시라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정말 연휴다운 연휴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지요. 집으로 돌아오고 바로 다음 날부터 다시 가게를 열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거의 열흘 만에 남편에게 제가 말을 걸었네요. 화해하잔 건 아니었고 속 좀 긁어놓으려고요. 명절이 지나니까 단골로 자주 오는 손님분들이 명절 선물이라며 남편이 받아온 것 같은 선물 세트를 이것저것 가져다 주기 시작했습니다. 제 생각이 나서 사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안 먹는 건데 혹은 똑같은 게 너무 많이 들어와서 처치곤란인 상황이라 주신다는 분들도 계셨지만 이유가 뭐 중요한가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남편이 잘 볼 수 있도록 식탁 위에 양손 가득 들고 온 선물 세트들을 올려놨어요. 그리고는 이거라도 받아온 게 어디냐며 고마워하라던 사람 어디 갔냐고 나는 여섯 개 받아왔으니까 나한테는 여섯 번 고마워하라고 까불면서 장난치듯 말했더니 그제서야 남편도 얼렁뚱땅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장난으로 받아치대요. 솔직히 괜히 긁어부스럼을 만드는 건 아닌가 싶어서 장난을 치면서도 조마조마했는데 실은 남편도 저랑 냉전 상태로 있는 게 편치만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먼저 슬쩍 내민 손을 반갑게 잡은 거였죠. 아무튼 아무리 꼴보기 싫은 남편이었어도 모처럼 얘기도 하고 장난도 치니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에 마음 좀 쓰겠다고 쓴 건데 이게 불씨가 돼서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다음 날 가게 문을 열었는데 정말 단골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단골분이 엄청난 선물을 가져다 주셨어요. 근처에 사시는 분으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우연찮게 저희 친정어머니와 고향 친구신 걸 알게 되었고 그 뒤로 정말 매일같이 와주시는 분이지요. 아무튼 그분께서 오랜만에 고향에 갔다가 저랑 저희 어머니 생각이 나서 저희 선물을 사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물은 한 세트에 좋기 삼십만 원은 넘겠다 싶은 고급 한우 세트였습니다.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는 저희 부부 구워 먹고 하나는 친정 부모님 가져다 드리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선물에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딱 두 개밖에 없으니까 시댁이 신경 쓰이긴 하대요. 가뜩이나 부부싸움 때문에 명절에 찾아뵙지 못한 것도 찝찝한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괜한 죄책감을 가져야 할 바엔 친정에 하나 시댁에 하나 이렇게 드리는 게 낫겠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저희야 아무 때고 사 먹으면 되니까 문제없겠다 싶었습니다. 고기는 신선한 게 제일이잖아요. 저는 일요일에도 가게 문을 열어야 했다 보니 하루라도 빨리 드려야겠다 싶어서 남편한테 부탁을 좀 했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해서 친정에 하나, 시댁에 하나 드리고 오라고요. 그리고는 원래는 친정어머니 고향 친구분이 사다 주신 거라 우리 집 거랑 친정 거 이렇게 두 개인데 우리 몫을 시부모님 드리는 거라고 생색도 한번 냈지요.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한 차례 손님이 빠져나가고 시계를 보니 지금쯤이면 친정 부모님이 고기를 받아서 드시고도 남았겠다 싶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친정에 잘 받으셨냐고 전화를 했는데 어째서인지 친정어머니는 뭐 이런 걸 남편까지 부려먹어가며 보내느냐고 싫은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신선할 때 빨리 구워 드시라고 남편한테 부탁한 거지 내가 괜히 왜 그랬겠냐니까. 친정어머니께선 의아하다는 듯 요즘 통조림은 신선한 통조림도 나오냐는데, 그리고 그제서야 알게 된 건 남편이 한우 세트가 아닌 스팸 세트를 주고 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마저도 열어보니까 어떻게 된 건지 두 캔이 비어 있었다면서요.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차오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가게 문 닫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제 인생에서 시댁 가까운 걸로 이득 본 건 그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시댁 현관 밖에서부터 소고기 냄새가 펄펄 풍겨왔습니다. 문 열고 들어가니 이십 인분은 좋게 됐을 그 많은 고기를 시부모님과 남편 셋이서 다 구워 처먹고는 배부르다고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며 바닥에 드러누워 있더라고요. 남편한테 이게 뭐하는 짓이냐 따졌더니 제가 자초한 일이랍니다. 세상 어느 며느리가 명절에 시댁을 안 가냐면서 시댁 무시하면 어떻게 되는지 자기가 저한테 참 교육해준 거라나요. 그리고는 뚫린 입이라고 덧붙이길 그래도 자기라도 되니까 스팸이라도 가져다 드린 거라며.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 거지. 장인 장모님이 한우를 언제 드셔보시기라도 했겠냐고, 그건 한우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는데. 저 인간이 지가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알고 짓거리는 건가, 도대체 뭘 잘못 처먹었나 싶었어요. 게다가 자식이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쏟아내는데 시부모님은 민망해하시긴커녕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킥킥대면서 같이 웃고 계실 뿐이었지요. 그때 깨달았죠. 내가 인간도 못 되는 사람들하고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었구나 하는 사실을요. 고기 이십 인분 맛있게 드셨냐고. 이게 내가 아내로서 며느리로서 드리는 마지막 식사라고 생각하시라고만 간단히 말하고 시댁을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분위기가 심각해진 걸 깨달았는지 남편이 집 밖으로 뛰쳐나와 장난친 건데 왜 그러냐며 절 잡대요. 그리곤 한다는 소리가 원래도 시부모님이 한우라면 환장을 해서 한 세트 가지고는 모자랄 것 같아서 두 세트 다 드린 거다라면서 저희 부모님은 나중에 맛집으로 모시고 가서 따로 사드릴 계획이었다는데 솔직히 그 말을 어떻게 믿나요? 어이가 없어서 개소리하지 말라며 남편 정강이를 한 대 걷어차버렸습니다. 그리곤 으악하며 다리를 부여잡고 나뒹구는 남편을 남겨둔 채 뒤돌아 걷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미안하다며 절뚝이며 쫓아오는데 고기 이십 인분을 셋이서 나눠 먹은 상황에 쓰레 빠시는 발로 뛰려니 숨이 찼는지 얼마 따라오지도 못하고 또다시 바닥에 주저앉아 버리대요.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저는 그 길로 집으로 돌아와 매장에서 쓰는 업소용 대형 쓰레기 봉지에 눈에 보이는 남편 물건은 전부 다 쓸어 담아 현관 밖에 내놨습니다. 현관 비밀번호도 바꿨고요. 그리고 한두 시간쯤 지났나 남편이 현관문을 두드리며 문 좀 열어보라고 얘기 좀 하자는데 현관문 밖에다 대고 나는 아까 말한 대로 월요일 되는 대로 이혼 수속 밟기 시작할 거니 현관 밖 당신 짐이나 챙겨서 꺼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나도 당신 회사에 쫓아가서 똑같이 할 거라니까. 더는 집으로도 가게로도 찾아오지 않더라고요. 이후로 시부모님한테도 몇 번 전화가 오긴 했지만 싹 다 무시했고요. 그랬더니 결혼 초반에 생활비 어쩌고 하며 헛소리를 하대요. 그래서 너는 대신 내 집에 공짜로 얹혀 살지 않았냐, 나 그때 시댁에서 노비처럼 일한 건 생각 안 나냐 하니까 또 입 꾹 다물고 그래서 결국 뭐 별탈 없이 이혼했습니다. 사실 변호사님 말로는 소송으로 갔다가 재산분할 신청이 들어오면 골치가 아플지도 모른다고 했는데 남편이 지레 겁먹고 협의이혼에 동의해줘서 다행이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친정에서 싸가지 없게 행동하는 걸 처음 봤을 때 그때 정강이 걷어차고 이혼을 했었어야 되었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해서 뭐 하겠나요? 이제라도 어쨌든 남남이 되었으니 다행이죠 뭐. 벌써 일 년이 지난 일인데 어제 일처럼 생생해서 그냥 이렇게 사연으로 보내봤습니다.